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운명을 결정짓는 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보이는 이 태도가 불신앙에서 떠나지 않고 악한 마음을 끝까지 고집하는 완악함이라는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포도원 주인과 악한 농부들의 비유라고 불리우는 내용인데요. 이 비유를 통해서 불신앙 속에 감추어진 이 죄악의 정체가 무언가, 그리고 이것이 필연적으로 어떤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33절을 보시면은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거기에 필요한 일체 시설들을 갖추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산울도 두르고 또 즙짜는 구유도 파고 망대도 세우죠. 이것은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지극한 배려와 사랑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지극히 행복해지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바르게 성장해서 좋은 열매를 내기에 충분하고도 남을 만큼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 우리가 이 표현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자, 집주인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그리고 타국에 갔습니다. 세로 주었다라는 말 속에서 빌려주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여기에 나오는 농부들은 소작인이 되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들은 열심히 일해서 소출 가운데 일정한 분량을 주인에게 돌려줘야만 했단 말입니다. 자, 추수 때가 그런데 다가와서 집주인이 그 소작료를 받기 위해서 이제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냈어요. 이건 일방적으로 돈 뜯어내기 위해 착취하는 것과는 성격이 전혀 다른 문제이지 않습니까? 자, 집주인은 농부들과 계약을 맺었고 정당한 자신의 몫을 찾고자 한 겁니다. 자, 이 농부들은 자기들을 방문한 이 주인의 종들에게 일정한 소작료를 지불할 의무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내용 관찰 문제 1번을 보시면 주인이 타국으로 떠났을 때 포도원을 맡은 농부들은 어떤 일을 저질렀습니까? 자, 농부들이 소작료를 받아오도록 주인이 보낸 종들을 어떻게 했어요? 35절에 보니까 잡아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치는 만행을 자행합니다. 이건 농부들이 집주인에 대한 자신들의 태도를 분명히 나타낸 건데요. 자신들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음으로써 계약의 파기를 공식화한 겁니다. 집주인이 지금 농부들이 자기가 보낸 종들에 대해서 어떻게 한 것을 알면서도 36절에 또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다시 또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집주인은 농부들의 이 의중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들이 돌이키기를 원했기 때문에 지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정말 수없이 반역을 거듭하는 자기 백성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37절에 보시면 집주인이 마지막으로는 누구를 보냈습니까? 자기 아들을 농부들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이 농부의 생각, 이 주인의 생각에는 농부들이 비록 완악한 사람들이기는 할지라도 주인인 자신의 아들만큼은 공경할 거다라는 어떤 기대 속에서 아들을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은 아직도 농부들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았던 거죠. 자, 그런데 농부들은 집주인의 아들이 상속자이라는 것을 알고서는 그를 제거하면 주인의 재산이 자기들에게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의 최대 관심사는 뭐예요? 어떻게 하면 주인의 유업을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까? 여기에 있다 보니까 지금 주인의 아들을 어떻게 하는 살해라는 극악한 상황으로 지금 몰고 가버리게 된 겁니다. 내용 관찰 문제 2번입니다. 주인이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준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34절에 보면은 뭘 받으려고 농부들을 누구를 보냈어요? 열매라는 목적이 있죠. 또 41절도 보시면은 뭘 바칠 만한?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 자, 그 다음에 43절에서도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결국 주인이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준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결국 주인이 원하는 대로 열매를 제대로 바치지 않기 때문에 정말 포도원을 잘 돌보아서 열매를 거두어 바칠 만한 그 사람들에게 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열매를 제대로 바치지 않은 결과로 다른 농부들에게로 이 포도원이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비유에 나오는 대상, 집주인, 포도원, 농부들, 종들, 아들, 다른 농부들은 누구 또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 집주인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포도원은요? 이스라엘. 농부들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 종들은 선지자들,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다른 농부들은 이방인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대제사장을 비롯한 지도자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맡기면서 청지기의 역할과 책임을 주셨어요. 하지만 이들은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보내신 수많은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심지어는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하는 거거든요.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쓸모없는 돌처럼 여기면서 종교 지도자들은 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거역한 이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어요? 심판하시겠죠.
반면에 예수님을 믿고 의의 열매를 맺는 백성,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이방인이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가게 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이 장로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보이는 태도는 결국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들에게 위탁해서 돌보게 하신 이스라엘, 곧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과 그 아들에게서 빼앗아서 자기들이 차지하고자 하는 그 무서운 반역을 지금 지적하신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의 이러한 행동은 결국 이스라엘의 진정한 소유주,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신데, 그리고 그 아버지로부터 이 나라를 상속받아 다스리실 메시아, 그분에게서부터 이 나라를 빼앗아 가지고 자기 것으로 삼고자 하는 이 반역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에요? 열매예요. 어떤 열매겠습니까? 의로움과 진실함과 믿음과 충성의 그런 복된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셨는데, 그런 건 맺지 않고 오히려 엉겅퀴와 가시와 독초를 맺어가지고 그 도리어 남을 해하고 찌르는 자가 되었다면, 이것도 모자라가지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스스로 차지하겠다라는 흉악한 마음까지 지금 품게 된 것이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사실 사람이 대단히 악한 마음을 품어야 이런 일을 하게 되는 걸까요? 그건 아니에요. 누구든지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기의 뜻을 구하면 불신앙과 거짓과 불의한 일에서 여러분 머뭇거리고 떠나지 않으면요, 결국에는 이렇게밖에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꾸 자기 뜻을 구하면요, 결국 교회 안에서 교회를 착복하게 되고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어리석은 그런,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무서운 반역을 저지르는 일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리에 자꾸 서야 되는 거지, 자꾸 자기의 뜻을 구하면서 자기의 뜻을 펼쳐나가려는 그런 어리석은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40절에 보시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질문을 던져요. 뭐라고 질문을 던집니까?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자, 질문을 던지니까 뭐라고 답변을 했어요? 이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지금 예수님께서요, 저들에게 물으시고 저들로 하여금 직접 대답하게 하신 것은 지금 저들로 하여금 자신의 입으로 자기들의 죄를 시인하고 그리고 자기를 정죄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가 지금 자기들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인지를 모르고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분개해가지고 막 엄중한 말로 막 정죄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사리를 따져보면은 이렇게 처벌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그들의 죄가 흉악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마치 남의 얘기를 하듯이, 그죠? 마치 남의 얘기하듯이 지금 비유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유가 뭐겠어요? 자신의 죄악을 정직하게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그러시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 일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니까 냉정하고 아주 공정하게 이 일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심히 부패하고 악한 이 인간의 눈으로 봐도 지금 이 농부들의 행위라는 것이 이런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 지금 이렇게 판결이 내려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들의 이 대답을 들으시고서 예수님께서 42절에 보면 시편의 예언을 들어서 하나님의 집과 나를 세우는 그 귀한 그 일을 위탁받은 자들이 전체 건물을 떠받칠 그 모퉁이 돌, 이 모퉁이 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모퉁이 돌을 쓸모없는 돌이라고 여기고서는 버리는 일이 있을 거라는 이런 예언에 대해서 너희들은 읽어본 적이 있느냐 하고 질문을 던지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떠받치고 지탱할 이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배척할 것에 대해서 이미 성경에서 어떻게 되어 있어요? 예언을 했다는 거죠. 그 예언한 일을 상기시키면서 지금 너희들이 계획하고 시행하는 이 죄악이 어떤 죄악인지 아느냐라는 어떤 우회적인 지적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모퉁이 머릿돌같이 이 귀한 돌을 이 건축자들은 쓸모없는 돌이라고 해서 버려버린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 전체를 떠받치는 이 머릿돌이, 그런데 하나님은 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을 삼으신다. 지금 어떻게 보면 기이하다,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 건축자들이라는 사람들은 정말 그리스도를 쓸모없다 배척하고 그 버린 악행에 대해서 지금 너희 입으로 스스로 시인한 대로 엄중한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결국에는 너희에게 위탁된 이 하나님의 나라 어떻게 될 거다? 빼앗기게 될 것이고 결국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들이 얻게 될 거다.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서는 결과적으로 44절에 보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 되신, 하나님 나라의 모퉁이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에는 너희에게는 거친 돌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질 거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배척한 이 그리스도께서 바로 너희 이스라엘을 깨뜨려 부수는 그런 거친 돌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돌 위에 떨어져서 너희는 깨어지게 될 거다. 그리고 이 돌이 이스라엘 위에 떨어져서 이스라엘을 가루로 만들어 버릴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리를 이용해서 자기의 뜻을 이루고 진리의 이름으로 자기 이익을 구하다가 결국에는 이런 비참한 불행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진리를 따를 마음이 없으면서요, 그저 그 진리를 이용해 가지고 자기의 뜻과 자기의 이익을 구하는 자는 바로 그 진리 위에 떨어져서 깨어지고, 그 진리가 그 위에 떨어져서 그를 가루로 만들어 버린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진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를 하시는 경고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진리를 따라 행하는 자가 돼야지, 진리를 이용해 가지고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뜻과 자기의 이익을 구하면은 그 진리에 의해서 결국에는 완전히 부서지고 망가지고 깨어지고 결국에는 가루로 만들어지는 정말 무서운 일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것이 자기들을 두고 하신 말씀인 줄 알고서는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지를 않아요. 그죠? 오히려 뭐 할 생각만 하고 있습니까? 예수를 잡아 죽일 생각만 해요. 그런데 무리를 두려워해서 비겁한 태도를 이제 보이고 이제 떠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마무리를 짓고 있어요. 자, 느낀 점 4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열매 맺는 백성들에게 새롭게 주어진다는 말씀을 대하며 무엇을 느낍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선민임을 자랑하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고 대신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이 받게 된다. 여러분, 이건 참으로 충격적인 폭탄 선언입니다. 이 본문에서 나오는, 비유에서 나오는 이 악한 소작인들의 모습, 농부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신앙도 점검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많이 느껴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심각한 죄를 범하는 사람들을 보고서도 자신은 그와 무관할 거다?
이걸 살피지 않고 그냥 게으르는 경향이 있는데 이건 일종의 자만입니다. 우리는 범죄한 자들을 볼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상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점검하는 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암이라는 것이 그렇다고 하잖아요. 우리 신체 내부에서 상당히 진행이 되더라도 알아요, 몰라요? 대부분 몰라요. 그러다가 치료 불가능할 정도가 되어서 결국에는 마지막 통증이 느껴졌을 때는 이미 어느 상태입니까? 이미 다 퍼져서 더 이상은 치료 불가능한 상태 가운데서 시기를 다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것처럼 우리는 멸망으로 이르는 죄 또한 그렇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살펴야 되는 거죠. 우리 자신을 부지런히 살피지 않으면 우리 또한 아주 심각한 상태로 치료 불가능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서 정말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살피면서 그 죄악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자리 잡지 못하도록 주님 앞에 항상 돌아보는 은혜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지도자적인 위치에 있을 때일수록 그런 이들은 더욱 우리 자신들을 살피고 돌아보는 일에 부지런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후회할 일이 없게 되는 거죠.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가치, 복음의 진정한 가치를 알고 있습니까? 주님이 내 삶의 머릿돌 되심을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포도원은 무엇입니까? 지금 나는 어떤 농부이며 앞으로 어떤 농부가 되겠습니까? 자, 오늘의 기도와 같은 그런 농부가 되겠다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의 교회를 위해 땀 흘려 일하며 풍성한 결실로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농부가 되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주의 사랑과 은혜로 또 이 코로나 사태가 속히 잠잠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공사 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역사로 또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